안녕하세요, 교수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사이버대학교 AI융합대학 AI크리에이터 학과의 김환입니다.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특히 이렇게 가상의 환경에서 생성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실제와 같은 캐릭터 모습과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게 되어 이 인터뷰가 더욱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출간하신 GenAI 생성 인공지능의 이해와 활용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책을 쓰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사실 이 책의 시작은 강의실에서였습니다. 작년에 챗GPT가 등장하고 나서 정말 많은 학생들이 질문을 쏟아냈어요. 교수님, AI가 우리 일자리를 다 빼앗는 건가요? 이런 기술을 배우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서 체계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안내서가 필요하다고 느꼈죠. 특히 요즘 학생들은 취업 준비를 하면서 AI 기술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많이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시중에도 AI 관련 책들이 많은데 이 책만의 특별한 점은 무엇인가요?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균형입니다. 너무 기술적인 내용에만 치우치지 않으면서도 그렇다고 피상적인 설명에 그치지도 않았죠. 둘째는 실용성입니다. 모든 장마다 실제 활용 사례와 실습 코드를 포함했어요. 마지막으로 미래 지향성인데요. 단순히 현재 기술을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앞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다뤘습니다.
책의 구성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했는데요. 1부는 생성형 AI의 기초입니다. GAN, VAE, 트랜스포머 같은 핵심 기술들을 다루고 있어요. 전문적인 내용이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 노력했습니다. 2부는 생성형 AI 활용 실제인데요. 텍스트, 이미지, 음성 등 다양한 영역에서 AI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실습 위주로 설명했어요. 특히 챗GPT나 Stable Diffusion 같은 최신 도구들의 활용법을 상세히 다뤘죠. 3부는 생성형 AI 시대를 준비하며라는 제목으로 윤리적 이슈나 일자리 변화 같은 사회적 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현재 대학생들이나 취업 준비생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2부의 실제 활용 사례들이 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자기소개서를 쓸 때 챗GPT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포트폴리오용 이미지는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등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거든요. 또 3부에서 다루는 미래 직무 변화와 대응 방안도 진로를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좋은 인사이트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이 AI를 활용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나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요.
AI의 결과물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가장 큰 실수라고 봅니다. AI는 결국 우리의 보조 도구일 뿐이에요. 예를 들어 챗GPT가 작성한 자기소개서를 그대로 제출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참고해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내야 하는 거죠. 또 하나는 AI의 한계나 편향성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아요. 책에서도 강조했지만 AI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틀린 정보를 제공하거나 편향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앞으로 생성형 AI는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 것으로 전망하시나요?
기술적으로는 더욱 강력해질 겁니다. 특히 multimodal, 즉 텍스트, 이미지, 음성을 통합적으로 다루는 방향으로 발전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자연어 설명만으로 3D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내는 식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기술이 가져올 사회적 변화입니다. 많은 직무가 AI와의 협업을 전제로 재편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AI literacy, 즉 AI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생성형 AI 시대에 학생들이 갖춰야 할 핵심 역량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창의적 문제 해결력입니다. AI가 단순 업무를 대체하게 되면 인간은 더 창의적인 영역에 집중해야 하니까요. 둘째는 비판적 사고력입니다. AI의 결과물을 검증하고 개선하는 능력이 중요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협업 능력을 꼽고 싶은데요. AI를 파트너로 받아들이고 함께 시너지를 내는 능력이 필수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AI를 두려워하지 말고 마스터하세요. 이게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AI는 결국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통제하는 도구니까요. 중요한 건 이 도구를 얼마나 창의적이고 윤리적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입니다. 이 책이 여러분의 AI 여정에 좋은 나침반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 속도가 아무리 빨라져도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인간다움이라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